정호의 팥방정 깨방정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위대한 쇼맨 <laughs> 트로트 가수 정호라고 합니다. 네, 오늘 유월 둘째 주에 여러분들하고 어, 팥방정 깨방정 이렇게 또 시작해볼까 합니다. 저번 주에 피튀기들 노력해라 해서 그 여러분들 피튀기는 어, 그 본인에게 피를 한번 튀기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저 또한 어, 저번 주 같은 경우는 엄청 바쁜 시간을 보냈습니다. 어, 어, 이십삼 년 이제 하반기를 어떻게 열심히 보낼까 하다가 열심히 연습만 했습니다. 네. 어, 운동처럼 네, 이 노, 연습도 계속 계속 이제, 어, 텐션을 잃지 않게 해줘야 그 나중에 어떤 결과가 왔을 때, 어, 지켜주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? 오늘의 주제에 맞게 한번 얘기하는 보고 싶은 게 프로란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음, 대부분 프로와 아마추어 이가 뭐가 어떤 기준일까? 음, 란 생각을, 어, 저도 해봤습니다. 둘 다 똑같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건데, 음, 본인이 하고 싶어하는 일을 하는 거죠. 그런데 프로와 아마추어 차이가 뭘까? 라는 생각을 하다가 음, 저는 그런 결론을 내렸습니다. 싫어하는 것을 더 열심히 하는 것. 이게 뭐, 이게 무슨 소리냐 하시겠지만, 어, 정호 씨 이거 좋아하는 일 아니네요? 그러니까 좋아하는 일은 맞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<laughs> 또 싫어하는 것들이 있습니다. 음, 뭐 예를 들자면, 어, 매일 하고는 있지만 참으로 안 되는, 그러니까 뭐 발성 스케일이라든지, 어, 뭐 춤 기본기를 하는 거, 그러니까 총칭해서 기본기 하는 게 굉장히 지루하고 힘듭니다. 근데, 음, 저는 항상 아침에 일어나서 이거를 하려고 엄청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만약에 뭐 피아노 앞이 아니, 아니더라도 뭐 샤워하면서도 제가 발성 스케일을 틀어놓고 녹음해 놓은 걸 틀어놓고 피아노 이제 그 건반 소리를 틀어놓고 저도 합니다.
음, 그리고 운동선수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. 이게 본인들도 좋아서 하는 거지만 그 좋아하는 것을 잘하기 위해서 매일 루틴처럼 해야 하는 이 기본기, 뭐 체력 관리부터 시작해서 뭐 그게 굉장히 모든 이제 그 직종을 다 떠나서 기본기를 할 때가 굉장히 지루합니다. 하지만 이 기본기는 쌓이고 쌓이고 티가 안 나요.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주면 집안일로 따지면 음 청소랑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. 청소는 해도 해도 티도 안 나지만 안 하면 티가 나요. <laughs> 근데 이게 했다고 뭔가 이게 진짜 저희 어머니도 항상 그런 얘기를 하시거든요. 그러니까 항상 이 정도 깨끗한 줄 알지만 매일매일 어머니들이 청소를 해주셨기 때문에 그 깨끗한 환경에서 살고 있고 어, 더 윤택하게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처럼 부모님도 뭐 청소가 매일 하고 싶겠습니까? 어. <laughs> 하지만 이 노력이란 것 플러스 싫어하는 것 있잖아요. 이 싫어하는 것을 더 열심히 했을 때 저는 프로라고 생각해요. 예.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음, 여러분들이 또 일에서도 항상 어떤 기본기들이 있을 것 같아요. 네. 그거는 티나지 않게 축적되는 것입니다. 운동도 살 빠지는 것도 다이어트 같은 경우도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. 그게 굉장히 단번에 드러나지는 않습니다. 프로의 세계는 말이죠. 뭐 운동선수 같은 경우에도 프로 선수들은 일 초를 일 초 땡 당기려고 엄청 노력하고 영 점 몇 일 초, 뭐 쇼트트랙 같은 경우에는 영 점 몇 일 초를 다투고 거기서 그 다툼, 영 점 일 점 다툼을 위해서 몇 년간을 지겨운 그리고 그런 기본기를 매일 수련하고 있습니다. 저는 그거라고 생각해요. 우리 직장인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 일일 업무 보고부터 시작해서 주간 업무 보고 그리고 하루에 해야 할 일, 그게 굉장히 그 기본기가 입사 처음 했을 때 잘 갖춰줘야 나중에 후배들이 들어와도 윤택하게 어, 일을, 일 처리를 할 수 있는 것처럼 저는 프로란 음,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프로와 아마추어도 굉장히 좀 궁금합니다. 저는 약간 이렇게 스스로 어, 정답은 아니지만 정의를 내리고 싶지만 어, 여러분들은 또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실지 어, 궁금합니다. 제가 앞에서 누누이 얘기했지만 이 아마추어, 프로, 이거는 아마추어 같은 경우는 진짜 어, 좋아하는 것을 더 열심히 하는 것 자체는 이 노력이 아니라 이게 취미생활이라고 말한다고 여기 적혀 있네요. <laughs> 네. 저 얘기랑 맞는 얘기겠죠. 그러니까 싫어하는 것을 더 잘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저는 프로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이 노력이라는 단어 자체도 어, 이 단어를 하나의 것으로 뭐 정의하기는 쉽지 않겠지만 어렵기도 하고요. 근데 이 노력이 어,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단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기회가 왔을 때 못하는 것만큼 진짜 바보는 없을 겁니다. 억울한 것도. 기회는 모두에게 제공되지 않습니다. 네. 그리고 그 보상은 노력 여하에 차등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꼭 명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비단 뭐 노력 안 하고 잘 되는 경우도 있죠. 인생을 살다 보면. 하지만 롱런할 수 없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 오늘 아 이번 주 이번 주도 여러분들은 이번 주에 본인이 가장 싫어하는 것을 네, 일주일만 꾸준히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 그러면 여러분들의 좋은 습관이 잡힐 겁니다. 그 습관이 여러분들을 바꿔줄 수 있는 중요한 씨앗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싫어하는 것을 더 열심히 합시다. 아시겠죠? 네. 그럼 이번 주도 잘 보내시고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잘 먹고 잘 자고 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상 팥방정 깨방정 유월 둘째 주 여러분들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